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대출 업무를 엄청 수강생들 케어해 주신다고 오전 오후 내내 바쁘시다가 이제 야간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괜찮으신가요?
괜찮습니다.
네.
네. 또 열심히 해봐야죠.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재경사 매니저 등대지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또 촬영해볼 거는 경매 예정 물건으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신다고 해서 경매 예정 물건이란 뭔지 한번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경매 예정 물건이라고 하면은 생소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뭐 엄밀히 말하면 하나의 투자 방식으로 자리매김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고, 그리고 부동산 경매보다는 조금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는 투자 방식입니다.
이게 유튜브에 한때 경매 나오기 전에 예정 물건 봐서 뭐 먼저 연락해서 사와라 이거랑은 또 다른 개념이죠?
뭐 사오는 개념이 채권을 사오느냐 집을 사오느냐 뭐 그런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맥락하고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근데 또 지피엘, 엔피엘 투자를 하고 계시니까 또 그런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예정 물건을 하면 좀 더 유리한 면이 있는 건가요?
네. 많죠. 아무래도 지피엘 투자나 엔피엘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예정물건 작업하는 데 상당한 용이한 점이 많아요. 예정물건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차주분, 그러니까 채무자분의 히스토리를 알 수밖에 없어요. 채무자가 벌써 조율이 되는 순간 그 상황에 대해서 다 설명을 해주고, 투자자는 그 얘기를 다 듣고 나름 어떤 식으로 투자 전략을 짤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용이한 점들이 많죠.
그 사람의 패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해관계인이 되는 순간 히스토리를 알고 싶지 않아도 알게 돼요. 자연스럽게.
예정 물건으로 수익 내는 과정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예정물건을 작업을 할 때 첫 번째로는 채무자분하고 조율이 돼야 되는데, 채무가 너무 과다하지만 않다라고 하면은 일 번으로는 추가 대출을 좀 고려를 해봐야 돼요. 추가 대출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게 다시 뭐 부실이 되거나 아니면 정상으로 됐을 때도 선순위 채권을 우선적으로 채무자의 동의를 얻어서 이전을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게 부실이 됐을 때는 채권을 회수하는 절차에서 이제 경매를 하고 그 중간에 매입을 할지 또는 경매로 내가 입찰을 들어갈지에 대한 부분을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입을 한다는 거는 그 채무자분하고 협의를 해서 사온다는 얘기인가요?
부동산을 사온다라는 거죠. 전제는 경매보단 싼 금액으로. 여기서 싼 금액이라는 거는 사실상 경매 투자를 해보신 분들만 조금 이런 얘기를 좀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입찰을 반복적으로 해보셨던 분들은 아, 저 부동산 얼마 정도의 낙찰이 될 거야 라는 게 유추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보단 싸게만 사오면은 어떻게 보면 성공한 투자죠.
그 과정이 선순위 채권을 매입한다 그랬는데 그 이유가 있나요?
그렇죠. 선순위 채권을 우선 가져오는 가장 큰 이유는 선순위 채권에서도 이자가 불어나고 있으니 선순위 채권자가 이자를 수익을 얻는 것보다 내가 먼저 수익을 얻는 구조를 만들려고 세팅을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내가 후순위로 나간 금액은 아무래도 선순위보단 소액이다 보니 이자 수익에 대한 부분은 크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선은 선순위 거를 이전을 해오고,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정 물건은 두 가지 분류예요. 부동산을 매입을 하든 아니면 내가 나중에 낙찰을 받든 이 두 가지 exit를 할 건데, 만약에 매입을 하더라도 매매 금액에 이자 수익은 다 들어가 있고, 만약에 내가 입찰을 들어가더라도 내가 이자 수익까지도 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입찰을 하면은 어떤 식으로도 이자 수익은 다 본다라는, 그렇게 되면은 선순위 원금 채권이 큰 금액을 이전하는 게 아무래도 용이한 부분들이 있죠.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은 지피엘 투자자만 가능한 거죠? 선순위 채권을 매입하고 이런 건 일반 사람들이 할 수 있나요? 개인 투자자가?
개인 투자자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금융사에서 레버리지를 이용을 할 수가 없죠. 근데 단 지금 저희 지피엘 정규 수강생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그렇게 투자를 할 수 있게끔 혜택을 드리고는 있어요.
원래 지피엘사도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엔피엘사만 할 수 있는 방법.
그렇죠.
개인인 아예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냥 일반인 경매 투자자가 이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일반 투자자는 사업자가 없이 대부업을 영위하는 것 자체가 더 대부업법 위반이에요. 그러니까 사업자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일반 투자자가 할 수 없는 영역이긴 하네요. 만약에 개인매매사업자 이런 거 있어도 안 돼요.
네네. 그런 걸로는 안 되고, 인가를 안 받은 사업을 영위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받아들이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투자이면서 사업을 영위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사업은 인가 절차를 먼저 밟아야 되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피엘 사업자든 또는 엔피엘 사업자든 둘 중에 하나를 면허를 취득하신 다음에 취득한 면허 갖고 투자를 하시는 거를 조금 권장을 하죠. 저희 중규반 수험생들은 다 사업자가 있으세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아까 또 잠깐 얘기를 해주셨는데 지피엘, 엔피엘 투자자들이 경매 예정 물건 투자에 유리한 이유 중에 하나도 그 사람들밖에 합법적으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쵸.
허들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뭐 면허도 중요하고 되게 다 중요한데, 제가 생각하는 제일 중요한 점은 지피엘 사업자나 엔피엘 사업자들은 결과론적으로 이 모든 절차에 대해서 이해도가 제일 높아요. 일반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그런 이해도가 없단 말이에요.
그쵸.
내가 대출을 해보고 내가 부실된 채권을 매입을 해서 매각 절차를 밟아본 사람들이면은 아, 이 부동산도 어떤 식으로 내가 요리를 해야 될지 알아요. 그 이해도를 높이는 과정이 실질적으로 지피엘 투자나 엔피엘 투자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그 투자자들이 유리한 이유가 아까 그 사람의 사정을 잘 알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거든요.
투자자분들이 예정 물건을 작업을 하면은 장점은 많아요. 지피엘 사업자나 엔피엘 사업자들은 어떤 재료가 오더라도 그 재료를 잘 요리할 수 있는 기술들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리스크가 더 없어요. 지피엘이나 엔피엘 사업자들은. 왜 그러냐면 기본 베이스는 채권을 매입을 하거나 또는 대출을 나갔기 때문에 거기에서 발생되는 이자 수익은 별도의 수익인 거예요. 부동산을 내가 싸게 산 거는 기본적인 베이스고 추가적인 또 수익은 이자 수익이라는 거죠.
그럼 내가 부동산을 싸게 산 거고 배당은 배당대로 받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와우.
예를 들어서 이억짜리 아파트면은 낙찰가율 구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일억 팔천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대출을 일억 오천을 해줬어. 또는 일억 오천에 채권을 이전을 했어. 거기에 대한 연체 이자율이 이십 퍼센트다 라고 하면은 한 달에 쌓이는 이자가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될 거란 말이에요. 이백오십 정도 쌓이면은 그거 예를 들어서 사 개월만 쌓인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억 오천에서 채무자분한테 그 집을 일억 칠천에 사온다 라고 하면은 결과론적으로 나는 경매보단 천만 원 정도 싸게 산 거고, 거기에다가 뭐 팔 개월치 이자를 더 쌓였다 라고 하면은 거기에 추가된 수익은 이천만 원인 거죠.
경매보다 싸게 사고 이자 수익까지 배당을 받고.
그렇죠. 그거는 경매로 갔을 때고, 또는 매매로 전환을 할 때도 일억 오천 대출해주고 지금 사 개월 연체 됐으니 일억 칠천에 사오겠다. 그럼 거기에 대한 천만 원은 또 수익이 생기는 거죠.
원래 일억 팔천에 낙찰될 거였는데.
그렇죠. 파이프라인을 두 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억 칠천에 사왔어. 근데 소형 아파트 기준이면은 그만큼 환금성이 좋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억에 매매를 해. 그럼 나는 취득금액은 일억 칠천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수익은 세전 삼천만 원인 거죠. 그 전에 또 천만 원도 또 수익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정 물건을 미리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더 리스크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흔해요? 이렇게 작업하는 게?
흔진 않아도 없진 않아요. 경매는 사실상 입찰 전에는 내가 그 집의 시세, 대략적인 구조 그 정도만 알고 입찰을 통상적으로 하잖아요. 근데 예정 물건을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거보단 정보의 노출이 더 많이 되죠. 채무자분하고 조율이 되면 집 내부는 당연히 볼 수가 있는 거고, 거기 안에서 집 상태, 디테일한 것까지 다 설명 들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진행을 하다 보면은 채무자분들도 경매로 갔을 때 오히려 더 손실 보는 것보다는 우리 입장에서는 얘기할 땐 조금 더 가격을 쳐준다 얘기를 하고 매입을 하다 보니까 되게 협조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행을 할 때 명도는 당연히 어려움이 없죠. 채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일반 매매인 개념인 거니까 명도에 저항이 없어요. 명도에 저항이 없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하기 전에 부동산에 내놔도 상당히 협조적이죠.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전에 임대나 또는 매매가 내놓기 좋은 환경을 조성할 수가 있죠. 우리가 대출을 진행을 할 때 기본적으로 분석을 아무리 정확하게 한다 해도 리스크를 백 퍼센트 없앨 수는 없어요. 최대한 많이 없앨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연체가 됐을 때 저 집을 내가 얼마 정도에 사도 좋을 만한 부동산을 나갈 때 조금 대출 한도를 조금 더 드리긴 하죠. 연체가 되면은 그 집을 매입하는 식으로.
어, 오히려 좋아 이렇게.
상가 같은 경우는 상가 대출권도 가끔 들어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상가를 검토할 때 내가 직접 저 상가를 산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검토하고 제가 대출 승인을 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다른 금융사보단 저희 그 금융사가 조금 더 상가를 많이 취급하는 것도 사실이고요. 대출 당시에 모든 게 다 세팅이 돼요. 단순 우리가 대출 한도만 승인을 내는 게 아니라 부동산이 연체가 됐을 때 연체 금액이 얼마가 될 거고 그 금액이 얼마니까 난 저 금액에 조금 더 줘갖고 사도 괜찮은 물건인지 아닌지부터 판단을 해보고, 우리가 당장 대출 나갔다가 바로 연체되는 케이스는 없어요.
음.
만약에 정상적으로 거래를 하다가 조금씩 하루 이틀 일주일 이 주 정도 연체가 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서서히 부동산에 알아봐요. 지역의 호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더 잘 안내를 해주시거든요. 저희가 대출을 해준 채권자다라고 얘기하면은.
예정 물건 그리고 상가, 지피엘 이렇게 통합 스터디를 또 운영하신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어떤 스터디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목은 스터디인데 저희가 스터디로 끝나는 수업은 아니고 예정 물건은 실제 내가 원하는 지역에 작업을 할 수 있는 물건에 대해서 스터디도 하고, 만약에 케이스가 생기면은 초보자가 처음부터 예정 물건 작업하는 게 어려움이 있어요. 대출도 실행해야 되고 선순위 채권도 이전해야 되는 케이스도 있으면 이전해야 되고, 그리고 채무자분들하고 조율을 하는 것도 아무래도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은 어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제가 조금 해결을 해드리면서 투자를 할 수 있게끔 기회도 드리고, 중간에 우리는 면허가 있으니까 그거를 좀 대행을 해드리는 거죠.
사업자가 없어도
지피엘 같은 경우는 약간 트레이닝 개념이에요. 실질적으로 우리 멤버분들이 대출 실행한 거에 대해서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 얼마만큼의 대출을 승인을 했는지, 어떻게 승인을 냈는지, 어느 정도의 한도를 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스터디하고 트레이닝을 하는 과정이고, 그렇죠.
음, 계산을 직접 배우겠네요.
상가 같은 경우는 매주 제가 추천 물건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해드리고, 실질적으로 스터디에 참여하신 분들이 임장활동을 갔다 오셔갖고 시세 파악 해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한 피드백, 그리고 명도에 대한 케어, 이것까지는 제가 도움을 드리는 수업입니다.
또 지피엘 정규 강의도 따로 있잖아요. 너무 핫한데 지피엘 정규 강의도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지피엘 정규 강의는 사업자 인가에서부터 인가 받는 데까지 해서 한 달에서 보름 정도 걸리는데, 한 달 보름 이후에 사업자가 설립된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첫 투자를 삼 개월 안에 무조건 해드리는 조건으로 수익률 자체는 연 십오 퍼센트 네, 매달 들어오는 확정 수익으로 우선적으로 조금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케어를 하고 있고 육 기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정상적으로 다 투자를 실행을 했고 지금까지 정상적으로 이자들이 다 들어오고 있어요.
매달 들어오는.
그리고 만에 하나 연체가 됐을 때는 제가 또 중간에서 매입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도 제가 해드리고 있다.
이게 사업자를 낸 분들은 백 퍼센트 투자 실행률, 손실 본 사람이 한 명도 없다. 손실률 빵 퍼센트, 실행률 백 퍼센트.
네.
처음에는 못 믿었는데 저도 해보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지피엘에 대해서.
네.
왜냐면 저도 처음엔 납득하기가 좀 힘들었거든요, 경매를 하는 사람인데도. 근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희 그 수강했던 정규 수강생분들이 또 너무 만족도들이 높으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약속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 이행을 해드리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